자, 다음 마술은? 깜짝 놀랄 준비를 하세요. 수리수리 마수리. 짜잔! 하나도 안 놀라운데? 별거 아니야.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야? 아, 실례지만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마술쇼 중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 풍선에 물을 넣을 거예요. 고마워. 이거 다들 보이죠? 이제 제 입김을 이용해서 풍선을 불 거예요. 이 정도면 됐어요. 이제 이 양초로 불의 마법을 추가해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풍선이 터지겠죠? 짜잔! 풍선이 안 터졌어요. 우와, 대단하죠? 그런 걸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예요? 우릴 지켜보세요. 와, 좋았어. 여기 좀 봐. 정말 근사해. 이 비디오 좀 봐. 우와, 정말 멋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 솜사탕이 정말 빨리 녹고 있어. 잠깐, 안에 든 게 뭐야? 팝잇이네. 말도 안 돼. 봐, 또 하나 있어. 녹는다. 다 사라졌어. 이번에는 사탕이 들었어. 나도 사탕 먹고 싶다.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도 이거 할 수 있어. 좋았어. 이 접시들 좀 봐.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좋았어. 솜사탕 공이 정말 많아. 아, 그릇에 소다도 있어. 솜사탕을 넣어봐야지. 잠깐 기다려. 내가 먼저 할 거야. 안에 도대체 뭐가 들었을까? 어디 보자. 여기 있어. 좋았어. 사탕이야. 마침 간식이 필요했는데 먹어야지. 역시 사탕이 최고야. 바로 내가 원했던 거야. 와, 정말 맛있어 보여. 나도 배고픈데. 좋아, 솜사탕. 나한테도 간식을 줘. 잠깐만, 이게 뭐야? 사탕이 아니네? 반지야! 보석이 생겼어. 이게 뭐야? 나도 보석을 원한다고. 어디 보자. 녹고 있어. 제발 반지였으면. 뭐야? 또 사탕이야? 이 팔찌는 반지보다 더 멋져. 으, 이건 너무 불공평하잖아. 내 새 왕관 좀 봐. 흥, 좋아. 리모컨을 쓰는 수밖에. 난 공주야. 솜사탕 공을 하나 슬쩍할 기회야. 나도 보석이 생길 거야. 커다란 왕관일지도 몰라. 뭐야? 또 사탕이야? 이건 말도 안 돼. 못 움직이겠어. 내 사탕을 훔쳐가네. 흥, 넌 여기서 네 보석이나 두르고 있어. 우와와와, 이것 좀 봐. 토마토에 치약을 바르네. 그 위에 그릇을 덮었어. 저게 뭐야? 토마토 좀 봐. 고무처럼 변했어. 정말 근사해. 이거 꼭 해보고 싶어. 좋아. 어떤 재료가 있는지 한번 보자. 좋았어. 토마토, 치약, 필요한 건 다 있어. 이럴 수가? 저게 도대체 뭐야? <laughs> 정신이 딴 데 팔린 사이에 장난을 개시해야지. 치약을 이 마요네즈로 바꿔치기 하는 거야.
뭘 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없어. 좋아, 그럼 이 트릭을 시작해보자. 치약을 토마토에 바르는 게 첫 번째 단계야. 응? 이 치약은 왜 민트향이 안 나지? 완전히 속았어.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이제 잘 문질러야지. 양치질하는 느낌이야. 토마토가 내 치아라면 말이지. 넌 잘 돼가? 좋아, 아직도 바르고 있는 중이야. 좋아, 이 정도면 되겠어. 이 치약은 좀 이상해. 네 것도 그래? 정말 효과가 있었는지 확인해보자. 우와, 이럴 수가! 내 토마토가 고무처럼 이상하게 변했어. 너무 좋아. 손에서 느낌이 이상해. 우와, 토마토를 쥐어짜면 이렇게 돼. 네 것도 한번 눌러봐. 좋아, 그래. 그런데 이건 좀 이상해. 한번 눌러보자. 아! 우와, 이런. 내 잘못이야. 뭐라고? 무슨 말이야? 너 완전히 날 속였어. 와, 이것 좀 봐. 칩봉지 안에 온갖 재료를 넣고 있어. 토마토, 양파, 치즈 약간, 달걀까지. 이제 봉지를 마구 흔들어줘. 말도 안 돼. 봉지를 끓이고 있어? 롤이 돼서 나왔어. 이제 조각으로 자르네. 그리고 찍어 먹는 것도 있어. 좋아, 우리도 꼭 해봐야 돼. 배고파 죽겠어. 세상에, 재료가 이미 다 준비됐어. 잠깐, 이건 도대체 뭐야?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우, 멋진 동전이야. 필요한 걸 다 살 수 있을 거야. 어머나. 뭐야? 동전 잃어버렸어? 그럼 이제 어떡하지? 잠깐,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서 기다려. 휴, 화는 안 났어. 잠깐, 이게 뭐지? 또 하나 있네. 좋았어. 우리가 필요한 칩봉지야. 좋아, 돈을 구해야 돼. 여긴 없어. 이 칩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실례합니다. 얼른 확인 좀 할게요. 정말 맛있어. 너무 배고파. 실례, 미안해요. 이게 정말 필요해요. 안 돼. 돌아왔어. 증거를 숨겨. 휴, 정말 힘들었어. 하지만 칩을 구했어. 어머나, 정말 수고했어. 좋아, 이제 준비됐지? 준비? 재료를 넣어보자. 치즈랑 양파를 넣어. 토마토도 잊으면 안 돼. 이제 조심해서 봉지 안에 달걀을 넣어. 재미있어. 이제 봉지를 닫고 잘 섞어보자. 이제 냄비에 넣고 끓이면 돼. 안 돼. 불이 없어. 이걸 어떻게 끓이지? 이봐, 손을 사용해서 가열하는 거야. 이렇게. 아, 너무 뜨거워. 얼른 냄비를 줘. 잘했어. 좋아, 이리 줘. 아, 내 손이 아직도 뜨거워.
휴, 훨씬 낫다. 봐, 간식이 완성됐어. 맛있겠다. 잘라보자. 칼이 필요 없어서 다행이야. 허브를 추가해서 고급스럽게 만들어보자. 먹어볼 준비 됐어? 정말 맛있을 거야. 우와, 정말 맛있어. 천재적이야. 너무 피곤해. 좋아, 이건 꼭 해봐야 돼. 오, 벌써 준비됐네. 우와, 수박 정말 먹음직스럽다. 어? 잠들었네. 야, 일어나. 지금 잠잘 때가 아니야. 일어나. 이거 나 혼자 해야 되나? 좋은 생각이 있어. 이봐. 어머나, 뭐야? 너 언제 임신했어? 내가 베이비 샤워 해줄게. 잠깐, 진정해. 그냥 장난이야. 임신 아니야. 그냥 커다란 수박이야. 우와, 수박도 아기만큼 좋아. 이걸로 뭘 할지 알아. 그거 이리 줘. 이봐, 뭐 하는 거야? 수박 하나밖에 없어. 걱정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해. 머리띠도 준비했어. 하! 이 수박을 자르겠어. 하이야! 어? 세상에! 너 정말 못 말려. 조심해. 썰고, 자르고. 하! 그만, 그만. 그거면 됐어. 너 아직 비디오도 안 봤잖아. 알았어. 수박이 있네. 알았어. 껍질을 칼로 제거하네. 오, 가운데 껍질 부분은 남겨두네. 이번엔 수박을 약간 잘라내고. 어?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오, 이제 썰고 있어. 어, 알았다. 정말 보기 좋겠어. 정말이야. 저 수박 접시 좀 봐. 멋져. 와, 네가 벌써 만들었구나. 놀라워. 맞아. 그래서 그만 자르라고 한 거였어. 한번 맛을 봐야지. 와, 맛있는 수박이야. 정말 달콤해. 다음 비디오에선 무슨 일이 있을까? 우, 저 캐러멜 좀 봐. 맛있겠다. 초콜릿까지? 뭐야? 그걸 얼음물에 담그네? 아, 알았다. 캐러멜은 초콜릿 아래 부드럽게 남아있어. 근사한 트릭이야. 정말 똑똑해. 이런, 팝콘 다 먹었어. 아무것도 없어. 이런, 아직 출출한데. 잠깐, 그거야. 비디오. 와, 마법으로 벌써 배달됐어. 좋아, 여기 뭐가 들었는지 보자. 우, 바나나와 블루베리. 좋아, 맛있는 거야. 나도 하나. 우, 좋았어. 그 캐러멜 딥 좀 줘. 좋았어. 이거 정말 맛있겠다. 다른 것도 열어보자. 얼음물이야. 여기에 담그자. 이 정도면 될 거야. 충분히 굳었어. 블루베리를 먹어봐야지. 세상에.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맛있어. 맞아. 바나나도 맛있어. 잠깐, 좋은 생각이 있어. 혹시 피클을 찍어 먹으면 어떨까?
아, 좋았어. 난 천재야. 이걸 여기 담가야지. 그래, 이거야. 그리고 얼음물에 담그는 거야. 먹어보자. 오, 맛있어. 정말 맛있어. 자, 먹어봐. 으액, 싫어. 저리 치워. 비위상해. 어쨌든 피클은 필요 없어. 난 양파가 있거든. 대신 이걸 담글 거야. 피클은 너 다 먹어. <laughs> 이것 좀 봐. 대단해. 좋아, 한 입 먹어봐야지. 으액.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정말 좋아. 난 그냥 피클이나 먹을래. 고마워. 이거 꽤 괜찮았지? 그래, 입맛은 정말 제각각이지만. 양파와 피클 중 어느 걸 캐러멜에 찍어 드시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비디오를 친구들과 공유하고 우리 채널을 구독해서 이런 멋진 비디오를 더 많이 즐기세요.